천구백칠십 년대와 구십 년대 사이 아이비엠 메인프레임은 기업용 컴퓨팅을 사실상 독점해왔지만 인텔의 엑스팔십육 서버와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가 저렴한 가격 범용성으로 확산되기 시작하면서 아이비엠의 독점 구조는 붕괴되었습니다. 오늘날 엔비디아 지피유가 누리는 이 독점적인 지위는 당시에 아이비엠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이천 년대는 어떨까요? 피씨 운영체제 오에스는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가 지배해왔지만 스마트폰 시대에 애플 아이오에스와 구글 안드로이드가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독점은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엔비디아 지피유가 지금은 표준처럼 보이지만 추론, 경량화 환경에서 구글 티피유, 오픈에이아이와 엑스피유 같은 대체 솔루션이 급부상하고 있는 상황과 매우 흡사합니다. 이천십 년대 인텔의 씨피유 독점도 에이엠디의 라이젠, 애플의 엠원 에이알엠 기반 칩 등장으로 균열이 생겼습니다. 특히 애플은 자체 칩으로 인텔 의존을 끊고 성능과 효율을 동시에 확보를 했는데요. 지금 오픈에이아이 자체 엑스피유를 개발하면서 엔비디아 의존도를 낮추려는 흐름과 매우 유사합니다. 네트워크 장비 시장에서도 시스코가 장악했지만 구글과 아마존이 자체 설계한 화이트박스 스위치를 사용하면서 마진 구조는 다시 한번 흔들리게 됩니다. 이것은 빅테크가 엔비디아 지피유 대신에 자체 칩을 개발, 사용하는 현재 상황과 매우 유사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의 이들의 공통된 패턴을 찾으셨을까요? 바로 독점 기업이라는 공통된 패턴이 나타나죠. 기술과 생태계 표준을 장악하고 있는 이 기존의 고마진 구조에서 대체 세력이 어김없이 등장하면서 비용 절감과 최적화 필요에 따라서 자체 솔루션을 개발하고 다시 전환점을 맞게 되는데, 이때 기술 격차가 좁혀지면서 시장이 다극화가 시작되게 됩니다. 그 결과 독점 기업은 여전히 강할 수 있지만 마진과 성장 속도는 둔화하는 이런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상황을 유추해 봤을 때 지금의 엔비디아 상황은요, 아이비엠 메인프레임이 무너지기 직전, 인텔이 애플 엠원을 충격을 받던 시점, 이 두 상황과 유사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면 앞으로 엔비디아는 서서히 몰락하고 말게 되는 것일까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집중해 보셔야 될 건 과연 엔비디아는 어디쯤 와 있을까인데요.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독점 프리미엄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이 독점 프리미엄이란 이 시장 지배력을 가지면 제품 가격을 높게 책정해서 고객이 떠나지 않도록 묶어두는 건데, 고마진 고평가로 독점 프리미엄을 누리게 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에이치백 지피유 가격이 장당 이만에서 사만 달러인데도 기업들은 다 사가죠. 왜? 대체제가 없으니까. 그래서 엔비디아는 마진율 사십 퍼센트 가까이 유지를 했습니다. 이게 바로 독점 프리미엄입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이 조금 달라지기 시작을 했죠. 독점 프리미엄이 깎일 수도 있는 시기에 접어들었다라는 건데, 경쟁자가 등장하면 고객이 선택권을 가지게 되므로 이때부터 독점 기업은 가격을 낮춰야 되고요. 성능 마진 서비스를 개선해야 되고 마진율이 조금 줄어들게 되는 형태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모든 기업들이 이 과정을 밟을까라고 질문을 했을 때는 첫 번째, 성공한 사례, 애플과 엠에스 강력한 생태계를 가지면서 네트워크 효과를 가지면서 독점 프리미엄을 오래 유지를 해왔습니다. 두 번째, 독점이 서서히 깎이는 기업, 인텔과 시소코, 여전히 강자지만 과거보다는 마진과 성장 속도는 더뎌집니다. 세 번째, 붕괴. 노키아와 모토로라인데요. 기술 패러다임 전환에 실패하면서 급격히 무너졌죠. 그럼 여기서 엔비디아는 어디에 해당할까? 제 생각에는요, 꺾이더라도, 최악의 상황에 꺾이더라도 아주 천천히 독점이 서서히 꺾이는 이런 케이스에 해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쿠다 생태계와 지피유 기술 격차가 너무 빠르게 성장을 했고, 그리고 그 덕분에 쉽게 무너지지는 않을 것이다. 에이아이 성장 속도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경쟁자들이 추격한다 하더라도 수요와 속도가 굉장히 빠를 것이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 롱텀으로 호흡이 서서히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정리하면 독점 프리미엄, 경쟁자가 없어서 누리던 이 추가 이익이 서서히 꺾일 수는 있지만 엔비디아의 프리미엄은 아주 장기적으로 조금씩 줄어드는 단계에 들어섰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